안녕하세요. 온더에서 빵과 과자를 만들고 있는 이건호입니다. 이번 시간에는 바브카라는 빵을 만들어 보겠습니다. 현재 저희 매장에서 오픈 때부터 현재까지 판매해오고 있는 가장 인기 있는 시그니처 메뉴 중 하나인데요. 실온의 버터를 볼에 넣어주겠습니다. 그리고 디존 골드럼을 넣고 믹싱해 주겠습니다. 디존 골드럼 같은 경우에는 피스타치오와 만났을 때 피스타치오의 고소하고 향긋한 향을 더욱더 배가시켜준다는 느낌을 받았습니다. 저희 매장에서 판매하고 있는 그대로 절반을 잘라보겠습니다. 브리오슈에 알맞은 믹싱 정도, 알맞은 발효 조건, 이 두 가지만 잘 지켜주시면 멋진 제품을 만드실 수 있을 거라 생각합니다.